세우거나 세를 내서 십자가를 세우고 간판을 내걸면 교회를 세운 것으로 안다. 이것은 교회에 대한 무지에서 비롯된 것이다. 나와 가까이 지냈고 장로교회에서 장로를 35년 이상 했다는 분 94세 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고인이 되었다. 그는 서울 근교에 골프장을 가지고 있었고 그 안에도 교회 건물이 세워져 있었다. 그가 죽기 전 나와 전화통화를 하던 중에 그의 아내 76세 아내가 골프를 치다 죽었다는 소식을 전했다. 불현듯 나는 정신이 확 깼다. 그의 부인도 구원받지 않았지만 장로인 그 회장도 구원받지 않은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가 내게 식사나 함께 하자고 했다. 어느 해 12월 초쯤에 그의 집을 방문했는데 마침 그가 외출 준비를 하고 있었다. 나는 그에게 식사하러 가기 전에 한 가지 확인할 일이 있으니 잠시 자리에 앉으라고 했다. 그가 앉았을 때 그에게 오늘 죽으면 하늘나라에 갈 확신이 있느냐고 물었더니 없다고 대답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하면서 주님께 구원해 달라고 기도한 적이 있느냐고 했더니 역시 없다고 했다. 지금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겠느냐고 했더니 그렇게 하겠다고 해서 우리는 그 자리에 함께 무릎을 꿇고 영접 기도를 했다. 이로써 그는 구원받을 수 있었다. 그날 그는 골프장 안에 세워진 교회를 구경시켜 주었다. 여기에서 주일이면 누가 예배를 드리느냐고 물었더니 그는 머쓱한 표정을 지었다. 그는 교회를 많이 세워야 한다고 했다. 하지만 그가 알고 있기로는 교회를 세운다는 것이 다름 아닌 집을 짓거나 집을 세내서 십자가를 세우고 교회 간판을 다는 정도의 의미였다. 교회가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어떤 장소에 그저 건물 하나를 만들어 놓고 교회를 세운 줄로 여기는 것이다. 이런 인식이 어디에서 나왔는가? 큰 콘스탄틴 이래로 세계 전역을 지배하게 된 로마 카톨릭이 곳곳에 자기들의 건물을 세워 주민들로 하여금 그 교회에 속하게 했고 유아 세례 및 세례, 견진 성사, 혼인 성사, 병자 성사 등을 받게 하여 날 때부터 로마 카톨릭 회원으로 태어나 살다가 죽을 때도 로마 카톨릭 회원으로 죽게 했으니 그런 그들이 아무 곳에나 교회를 세워도 그것이 교회가 되는 줄로 착각한 데서 그런 잘못된 인식이 비롯되었다. 그런 식의 개념을 소위 개신교회들도 받아들였는데 그들이 큰 도시는 물론이요 시, 군, 면, 도서 단위까지 자기 종파나 교단에 속한 교회들을 세워 주민들을 관장하겠다는 의도에서 생겨난 발상인 것이다. 그런 자들에게 속한 교인들 가운데 누군가가 그들의 비성경적인 교리에 반대할 경우 그들은 어떻게 했는가? 로마 카톨릭은 이단이라는 꼬리표를 붙여 교회에서 출회했고 공민권을 박탈했으며 심하면 투옥하고 고문했으며 갖가지 방법으로 회유하여 진리를 버리고 마귀의 짓을 하는 그들과 한 패거리가 되게 했다. 로마 카톨릭은 왜 마귀의 집단인가? 이는 그들이 복음으로 거듭나서 진리에 눈뜨고 성경대로 주님을 믿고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대적했으며 바른 성경을 읽지 못하게 했고 성경적 교리를 이단시하면서 자기네 집단이 만들어낸 이단 교리들을 실행했기 때문이다. 몰몬교도와 여호와의 증인들 역시 이런 것들을 로마 카톨릭으로부터 배웠으며 이에 그들의 교리에 이의를 제기한 자들을 추루하여 교제권에서 밀어낸 후 갖가지 방법으로 협박과 위협을 가해왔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아무런 관계도 없는 자들로서 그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척하기만 할 뿐이다. 로마 카톨릭, 몰몬교, 여호와의 증인은 적어도 5년에 한 번씩 그들의 교리를 바꾸고 있다. 하나님의 교회는 진리를 가르쳐서 실행하게 하지만 그런 자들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쇠뇌해서 종노릇하게 만든다. 바로 이것이 그 둘 사이에 극명하게 다른 점이다. 자신들을 프로테스탄트들이라고 부르면서도 로마 카톨릭의 전통과 의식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로마 카톨릭 성경인 1582년에 림즈듀에이 성경을 쓰고 있는 것이 오늘날 각종 교단 교회들의 현실이다. 대한성서공회가 수십 년간 팔아먹고 있는 가짜 성경인 개역성경과 개역개정판은 로마 카톨릭 성경에서 나왔다. 개신교회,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루터교, 나사렛 순복음 등 중에서는 그리스도의 몸과 지역 교회를 제대로 구분할 수 있는 교단이나 교회가 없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자신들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 부르며 그들의 교인들을 속이고 있다.